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또 칠월 연꼬미 세상에서 어, 먼작귀 랜덤 박스랑 폼폼푸린 랜덤 박스 그리고 어, 어, 짱구 물건 여러 개를 샀거든요. 네, 그거를 이제 보내주셨는데 오늘 도착했습니다. 네, 한번 같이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먼저 보이는, 와, 치이카와 시나모롤. 어, 저 이 시나모롤이랑 치이카와 둘 다 좋아하는데 이걸 넣어주셨어요. 네, 요거 파우치 같은 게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아니 이 오리는 뭘까요? <laughs> 이 오리는 뭐지? 덤인가? 설마 이거? 코기짱도 들어있고, 코, 아, 코기 뭐, 코기뮤? 네. 어, 이거 잠시 이따가 뜯어볼게요. 자, 어, 이거는 뭐 별거 아닌 것 같고, 네, 이거는 그냥 완충제 같고요. 완충제들은 빨리 던지겠습니다. 이게 먼작귀 미니 서랍 치이카와 어, 하치와레가 나왔네요. 하치와레. 어, 별로 좋아하는 캐릭터는 아니지만 잘 쓰겠습니다. 저, 그 다음에 얘는 뭘, 폼폼푸린. 폼폼푸린 서랍이 나왔고요. 네. 어, 이 폼폼푸린은 뭐지? 이게 뭐야? 폼폼푸린, 어, 쓰레기 봉투인가? 예, 아무튼 비닐봉투 같은 게 도착했어요. 예. 오, 이거는 폼폼푸린은 좀 당황스러운데? 짠, 요게 짱구. 이거 얼굴 바뀌는 피규, 피규어. 저는 분홍색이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보라색이나. 네. 어, 근데 다 예쁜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비닐로 또 한 번 더 밀봉이 되어 있고요. 어, 노란색인 것 같아. 노란색이 보였어요, 방금.
짜잔. 끈도 있네요. 칼이랑 칼 요렇게 달고 끈도 달아주면 될 것 같고, 이 벨을 누르면 얼굴이 바뀌네요. 네, 요거 유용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이거는 확정 그걸로 샀는데, 예, 흰둥이 여기에서 흰둥이 이걸 샀어요. 예. 흰둥이 이거를 친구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친구가 히-, 폼폼푸린도 좋아하고 흰둥이도 좋아하는데, 예, 귀여운 거 다 좋아하는데 아무튼 이거를 선물로 줘야 될 것 같네요. 제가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있는데 주말에 어 이거 어떻게 도-, 돌리면 나오는 거지? 아, 이렇게 돌려주는 건가? 요렇게 돌려주는 건가 봐요. 요거를 네, 친구 선물로 주도록 할 거고요. 요거랑 요거랑 어, 이 캐릭터는 대체 뭔지 모르겠네요. 이 비밀 선물은 뭘까요? 비밀 선물이지롱. 네, 일단 상자를 치워보겠습니다. <laughs> 제 가방이 나왔네요. <laughs> 네, 비밀 선물이지롱. 이게, 이게 뭘까요? 제일 궁금하네요. 부채인가? 아니, 이번에도 너무 많이 챙겨주신 거 아닙니까? <laughs> 비밀 선물이 뭘까요? 어, 어, 제가 좋아하는 치이카와 부채를 보내주셨어요. 네. 요거, 음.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그다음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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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나온 것들 좀 일단 정리를 하고, 일단은 보이는 거부터 열어봐야겠죠? 어, 이거 친구한테 또 선물 주면 좋아할 것 같아요. 아니, 친구가 아기를 곧 낳을 건데, 예. 그거를 적어놨더니 그걸 고려해서 선물, 맞춤 선물을 해주신 것 같아요. <gasps> 어, 헬로키티 코기뮴이었어. 헬로키티. 와. 어, 이 오리 진짜 저도 갖고 싶었는데 요, 요 오리는 제 친구를 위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이거는 엽서 하나 주신 것 같고, 이거를 한번 뜯어볼까요? 전에 이 오징어 고양이가 나왔는데 제 뒤에 지금도 있어요. 이번에는 어떤 고양이가 나올지? 에? 또 똑같은 게 나왔어. 헐, 당황스럽다. 네, 이거는 또 필요한 친구에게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뭐가 나올까요? 이거는 제가 전에도 샀긴 한데, 예. 아, 제가 전에도 샀던 초록색 거북이가 나왔습니다. 예. 여기 말고 딴 데서 샀어, 샀었는데 그때도 초록색 거북이가 나왔어요. 요리에 대해 뭐든 물어봐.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아, 여기가 덤이네. 그 늘 주시던 덤. 먼작귀 캠배지 복권. 이건 바로바로 뜯어봐야죠.
치이카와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지? 피드미? 풀아웃? 이게 뭘까요? 휴지인가? 휴지 같네요. 휴지 주신 것 같고, 이거 마스킹 테이프, 헬로키티, 어, 포차코 헬로키티 어, 파우치 하나 주셨고, 어, 이거는 저도 요 방향제 많이 있는데 <laughs> 이것도 하나 주셨고, 스티커. <clears throat> 어, 스티커를 이번에 많이 넣어주셨네. 네, 요것도 스티커 모음집. 다 꺼내볼까요? 작은, 어, 소주 비주얼인데, 네, 요거 하나랑 요거는 또 뭐지? 크로코다일과 카피바라의 조합. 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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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편지까지 넣어주셨습니다. 네. 짱구 램박이 두 개 남았대요. 음, 짱구 램박은 이번에 주문을 안 했어요. 네. <clears throat> 어, 그땐 이제 다음에 또 기회가 생기면 또 다음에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먼작귀. <laughs> 아, 이거 베스보, 베스밤이구나. 아, 저는 집에 욕조가 없어가지고 어디 여행 갔을 때 써야겠어요. 네. 어, 이건 뭐지? 와, 벌써 영상 찍다 보니 여, 십일 분? <laughs> 와! 얘, 얘 걘데? 우사기? 네. 노란 토끼 곱창 밴드가 나왔고요. 이것도 이걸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한테 줘야겠습니다. 아, 이건 저도 집에 있는 건데, 예, 줄자 피규어를 주셨어. 이것도 누구 줘야겠고. 이건 뭘까요? 어, 어, 예, 피규어. 어, 우사기 피규어. 어, 너무 좋습니다. 예. 귀여워. 아, 얘 무드등인가 봐요. 예, 불 들어오는지 한번 볼까요?
에... 아, 요 노란 불이 들어오는구나. 오, 요렇게 불이 들어오는 피규어. 얘 먼작귀 그 랜덤 박스였나봐요. 그죠? 네. 어, 얘도 페이스 바뀌는 거 아니야? 그죠? 어, 치이카와 나왔으면 좋겠다. 치이카와 확정인가? 아, 하치와레네요. 그래도 좋아요. 네. 꾸리만주, 모몬가, 우사기, 하치와레, 치이카와, 라코. 요렇게 캐릭터들이 있는데 <laughs> 분홍분홍한 아, 아차, 하치와레. 오! 질감이 플로피 질감이네요. 이건 또 어떻게 얼굴 돌리는 거지? 이렇게 돌리는 건가? 수동으로 다 돌려야 되나 봐요. 네, 요것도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요걸 뜯어보겠습니다. 어, 미안하지만 얼굴을 계속 뜯고 있네요. 제가 잘 모르는 캐릭터라. 아, 이건 뭘까요? 폼폼푸린 뭔가가 나왔는데, 아, 이거 그 아크릴 스탠드, 아크릴 스탠드가 나왔어요. 이거는 뭘까요? 키링인 것 같아요. 방울 키링. 요거는 메모지 같고, 폼폼푸린 램박이네요. 아, 이거 귀엽다. 이것도 메모지. <gasps> 이거 봐요. 이 물병을 주셨어. 아, 이거 친구 줘야겠다. 짜잔. 아, 이거는 뭐 딸기 키링. 이건 뭘까요?
아, 너무 귀엽다. 이건 제 겁니다. 예, 이거 제 거로 할게요. <laughs> 마지막으로 아크릴 집게까지. 예. 거의 십만 원 가까이 쓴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어, 되게 마음에 드는 만족스러운 선물을 주셨습니다. 네. 어, 요렇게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조금 내려서 전체 샷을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연꼬미 세상에서 산, 어, 여러가지 랜덤 박스들, 예, 물건들, 굿즈들, 예, 그 하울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안녕!